이천십육 학년도 고이 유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요지 문제입니다. 얘도 역시나 중요한 문장부터 짚고 갈게요. But 뒷문장이 더 중요하겠죠. But은 mistakes are the best teachers. Through those mistakes, we have learned what works and definitely what doesn't. 이 부분이요. 얘가 왜 답에 관련된 문장인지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봅시다. We began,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뭐를요? Helping in, 돕기 시작했대요. In the kitchen, 부엌에서요. When we each, 우리가 각각 turned three year olds니까, years old니까요. 세 살이 됐을 시기에 엄마를 돕기 시작했겠죠, 아무래도요. We are sure, 우리는 확신했어요. that 이하의 부사절을 확신하게 된 거죠. At that age, 그 당시의 나이엔요. We were more of a hindrance니까 우리가 더 방해 요소밖에 안 되는 거죠. Than help, 도움보다는 방해 요소밖에 안 된다라는 걸 알았지만, but 나왔네요. 알았지만, because our mom, 우리 어머니께서는 thought, 생각하셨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요. 안에 이제 보시면은 cooking이 주어네요. 요리가 was a good learning tool, 좋은 학습 도구라고 어머니께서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부사절이고요. She, 어머니는 tolerated, 인내하고 견뎌내셨대요. All of that mess니까 그 모든 엉망진창, 난장판, 난장판, 소동을, 소동을 견뎌내셨던 거죠. That we made니까 우리가 만들어냈던이요. 한마디로 어머니께서는 우리를 학습시키기 위해서 도와주, 도와주기보다는 난장판을 만드는 걸 그냥 두신 거죠. Of course, 물론 we didn't care. 우리는 신경 쓰지 않았어요. About 뭐에 관해서요? Anything, 어떤 것도 any of that learning stuff. 그러니까 그 학습 도구, 이게 도움이 학습에, 학습에 도움이 된다는 거를 신경을 안 썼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we just thought, 우리는 단지 생각했는데 접속사 that 생략됐고요. It was fun, 요리가 재밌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We still do, 우리는 여전히 재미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있죠. 그렇죠? 그럼 여기까지만 읽었을 때도 뭐예요? 요리는 학습 도구라서 재밌는 거고 우리가 실수해도 괜찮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We learned, 우리는 배웠습니다. To cook, 요리하는 법을 배웠어요. Through trial and many errors, 그러니까 많은 시도와 실수 끝에, 즉 시행착오 끝에 계속 배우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요, we can't tell, 우리는 알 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는요, 말할 수가 없다가 알 수 없다, 확인할 수 없다 이런 뜻이 될 수 있으니까 You, 당신에게, 어, 여긴 말하다네요. 당신에게 말할 수조차 없습니다. 간접 목적어인 당신에게 직접 목적어 이하의 문장을 말할 수 없다네요. How many times, 얼마나 많이 we have dropped, 우리가 떨어뜨렸는지를요. Eggs on the floor, 바닥에 계란을 떨어뜨렸고, dropped랑 병렬로 coated, 막을 만들어냈는지를요. The kitchen in flour니까 밀가루를 바닥에 얼마나 많이 흘렸는지도 말하기 힘들고요. Or 또는요, boiled things니까요. 끓는, 어, 끓, 끓여버린 건데, things, 물건들이죠. 여기서 음식들이었겠죠. Over on the stove니까 전, 우리 가스레인지라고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스토브 위에서 얼마나 어, 음식을 끓어 넘치게 했는지는 말할 수조차 없습니다. 다 실수한 거죠. 그렇죠? 여기서 the point is, 여기서 중요한 점 뭐예요? If there is a mistake, 실수가 있을지라도니까 그런 느낌이니까 있다고 한다면 that could be made, 만들어지는 실수가 있다면 we have made it, 우리가 실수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But 하지만 실수가 있었지만 이제 여기서 걸린 거죠. As our mom always says, 어머니께서 항상 말씀하신 것처럼 실수가 the best teacher, 그러니까 가장 좋은 선생님이다. 즉 실수가 선생님이니까 실수로부터 배운다라는 거죠. 교수님이 하고 싶은 말은. 그리고 through those mistakes, 그 실수를 통해서 we have learned, 우리는 배웠어요. What 이하의 명사절이 병렬 구조로 두 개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what works, 무엇이 효과가 있고 and definitely 무엇이 what doesn't, 그러니까 무엇이 효과가 분명히 없는지를 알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 시행착오를 통해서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다요. 그렇죠?